아빠 마음대로 하루살기잖아요, 여러분. 아빠 좋아하는 거 한번 먹어, 먹어도 되지? 바로바로 따라오면 알아.
내가 심상치 않은 거.
아유, 뭘 심상치 않아.
아, 영평해제.
왜?
좋아, 노지.
티비.
맥주잼.
안녕 여러분들, 뚜아뚜지티비의 뚜빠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활기, 왜 이렇게 활기차게 시작을 하냐고요? 다 이유가 있죠. 대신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제발 부탁인데 좋아요 한 번씩만 요 위에 올라가셔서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는데 오늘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어 저번에 뚜지로 뚜지 왕으로 하루살기 했고 저번 주에 뚜아 왕으로 하루살기 했잖아요. 오늘은 바로 바로 왕은 바로 접니다. 이 뚜빠가 왕으로 오늘 하루 종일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자는 대로 무조건 하는 거예요. 제가 먹자는 거 먹는 거고요. 제가 하자는 거 하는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아니야.
아니요.
두 명 이상만 동의하면 할 수 있어요. 자, 동의.
아니요.
저 손 들었고요. 와, 뚜지, 와!
아, 뭐야, 뚜지야. 너, 너 그런 거 쉽니?
뿌이 뿌이 뿌이. 뚜지는 아빠 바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자는 대로 무조건 하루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뚜지야, 너 진짜.
일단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마라탕 탕후루 절대 없습니다.
어?
야, 어.
어, 좋아. 그건 좋아.
네.
어, 좋은 척한다, 좋은 척.
네, 네. 저, 좋은 척, 쿨한 척하고 있죠, 지금. 일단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죠, 제가?
짬뽕.
네, 짬뽕으로 오늘 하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쪄.
너희들의 음식은 내가 정해줘야 돼요.
어?
네, 너희들의 음식은 제가 정해주는 거예요. 자,
짬.
아, 얘들아, 오늘 아빠가 하루 왕이라는데 어떡하냐, 진짜.
아, 난 역시. 아니, 저녁에도 짬뽕 먹어야 되잖아.
왔습니다. 자,
그건 모르지, 그건.
몇, 몇, 몇 조야?
탕수육.
웬 탕수육?
군만두 주지 말라고 했는데 주셨네요.
네.
탕수육.
저 탕수육 왜 시켰냐고요.
자, 짜, 탕수육.
짬뽕 먹는다면서요.
어? 짬뽕 아니야, 짬뽕 아니야, 이거 짬뽕 아니야. 짬뽕! 짬짜면, 짬짜면, 안 매운 짜장면.
아, 뜨거!
어, 깜짝이야!
아, 뜨거! 아우, 뜨거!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집 배달할 때 여러분 꿀팁! 절대 배민원이나 일회용 그릇에 있는데 주문하지 마세요. 너무 불어서 오잖아요. 집 가까운데 중국집을 확인해 보시고 직접 전화로 하시잖아요. 이렇게
뭐,
그릇으로 옵니다. 이름 진짜 면도 안 불고요. 진짜 맛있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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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여기 또, 뚜아 짬짜면.
뜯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뚜, 뚜맘 삼선.
나, 여기다가
어, 삼선?
삼선 짬뽕 먹는다면서요.
뜯는다.
어, 뜯어. 조심히 뜯어. 뜨거우니까.
뜯는다.
자, 여러분, 이거 소스 부어도 돼요?
아니요, 안 되는데요.
어? 너네 혹시 찍먹파니?
어. 아, 근데 아빠가 왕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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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근데 뭐 아빠가 왕이니까 아, 아빠가 왕이라고 뭐 들어주자.
네, 저 왕이니까 좀 볼게요. 자, 하나, 둘.
네. 안 들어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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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왕, 내가 왕인데.
야, 아빠 왕이니까 아빠가.
어, 빨리 붙자, 이거 봐봐.
뚜빠와 왕으로 하루살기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왕으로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제, 저의 옷을 사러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저의 아빠의 옷을 사러 나왔는데, 이제 아빠의 옷을 사러 지금 가족들을 다 끌고 왔어요, 지금. 뚜아 끌고 왔고. 표정이 안 좋죠? 지금. 뚜지도 이렇게 끌고 왔는데 표정이 엄청 안 좋습니다. 예.
진짜 나 안 갈라, 아, 아이스크림 사러.
뭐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안 돼요. 아이스크림, 미안한, 어떡하지, 미안한데. 오늘은 제가 왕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아이스크림 나 지금 먹고 싶지 않단 말이야. 내가 문제 하나 낼까? 사람이 졸려. 너무 졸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라고 말해야 돼? 너무 졸려. 사람이 졸려. 어? 졸리대. 어? 자라. 그래. <laughs> 자라. 졸리면 자라. 그래서 들어갑니다.
I want, I want sleep.
<laughs> 어, 졸리면 자라. 오케이? 졸리면 자야지.
아, 영어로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이것도 영, 영어구나. 잘해.
어, 어, 자라에서 옷 좀 살게요, 저. 어, 죄송해요. 따라와. 어머. <laughs> 바보. 아빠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이거는 십만 원이 넘어요.
어, 그렇긴 한데, 색깔이 어떤 게 더 나아? 아빠한테? 어.
내려봐. 잘 어울려. 어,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데.
근데 하얀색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하얀색이 좀 더 잘, 어.
하얀색이 더 나아? 그래? 얼마야? 십삼만 구천 원. 이야, 자라 왜 이렇게 비싸진 거야? 어? 어떡하지? <laughs> 야, 아니야, 또, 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빠가, 아빠가 살게. 아이, 그러니까 아빠. 야, 아빠 욕먹어, 이런 거 하면. 좀 그렇잖아. 아빠 니트 있잖아, 이거.
왜요?
이 니트 하나 사고 싶은데, 이런 거.
니트 많잖아.
아니, 없어. 뭘 많아. 없어.
잠바만 없는 거지. 니트는 엄청 수백 개나 있...
아니, 너 왜 이렇게 잔소리해? 왜 수백 개야. 잠깐, 잔소리하지 마봐, 진짜 지금. 그게 아니라.
내팽개쳤잖아. 한 번 입고.
아니야, 진짜.
빨래도 안 해놓고 팬티.
<laughs>
잠옷이랑.
이상한 말 하기 없기. 자, 이상한 말. 어, 야, 이거, 이것도 예쁘다. 아, 아니, 왜 그래, 너. 자식아, 나와, 이 자식아. 아빠 옷 사러 온 거야, 아빠, 어? 아빠, 그걸 하루 살기야. 알았지?
파란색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됐어?
근데 파란색이 좀 더 밝고 잘 어울려.
그래?
나 이게 더 잘 어울리는데?
알았어. <laughs> 지금 졸리면 자라 해서 옷을 샀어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데를 또 가보고 싶거든요?
응.
어떻게 해야 돼요?
사줘.
에?
아이스크림 사주라고.
아이스크림.
기분 풀어줘.
기분 풀어줘.
나 진짜 기분 상해.
아. <laughs> 기분 상할 정도야, 이게? 가보자. 그래, 무슨 아이스크림이었지?
아빠 옷 사주라고.
상함, 아, 야, 야, 야. 아, 이거 찢었지?
계속만 해.
안 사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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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뚜아뚜지가 굉장히 기분이 상했다고 해서 기분을 좀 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사달래요. 콘 어떤 맛? 초코 두 개? 오케이. 아빠도 하나 먹을까? 아빠 왕인데 할, 할 말 있는데 너 카드로 사. <laughs> 우와. 내가 왕이기 때문에, 에, <laughs> 내가 왕이기 때문에 뚜아 카드로 삽니다. 네, 뚜아 카드, 뚜아 카드 있단 말이에요. 이게 뚜아 카드 봐봐요. 어수와 딱 카드 있어요. 자.
여, 여, 여기다 꽂으면 돼.
아, 어, 어, 맞아, 맞아. 기다려봐. 주문하고, 잠깐만. 저기, 뚜아가 주문해봐. 초코 두 개, 아빠 바닐라 하나.
초코 두 개랑 바닐라 한 개 콘으로 주세요.
초코 두 개하고 바닐라 한 개 콘이요. 세 개 콘입니다.
네. 어, 만 육천오백 원. 예. <laughs> 와, 뚜아야. 만 육천오백 원 썼어. 뚜아야, 아빠가 줄게. 너 줄게. 걱정하지 마. <laughs> 일로와.
아, 진짜.
그래서 기다리자. 아빠가 줄게. 아빠가 왕이잖아. 하라면 해야지. 내가 시키는 대로 하루살기잖아. 자, 아, 아이스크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이렇게 하니까 에이에스엠알.
봐봐. 와, 맛있겠다. 뚜아, 뚜아한테 잘 먹겠다 해야지. <laughs> 뚜아 돈으로 산 건인데. 이제 기분이 좀 풀려요? 어? 그럼 또 옷 보러, 또 옷 보러 가도 돼? 아, 맞아. 너 돈으로 샀지? 맞아. <laughs> 내가 산 것도 아닌데. 어. 또 옷 보러 가도 돼?
근데 맛있으면 됐어.
아, 그래, 그래. 유튜버로서 카메라를 좀 보러 왔습니다. 엄청 지루해하네요, 애들이. 왜 지루해하는지 모르겠는데. 야, 우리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카메라 좀, 좀 신작이 있으면 좀 보고 오고 그래야지. 어? 지루하더라도 좀만 참아주세요, 여러분들. 어?
어쩔 수 없어.
무리일 것 같습니다.
왜 무리야? 참고로 저희가 쓰는 카메라 알려드리자면 저희는 지브이 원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좀 이제 바꾸려고 해요. 너무 오래 써서.
하얀색 쓰잖아.
어, 너무 오래 썼어. 우리가 한 기종을 거의 뭐 이 년 넘게 쓰고 있어가지고 음, 바꿔줄 때가 되긴 했어요. 네.
우리 막 카메라 안 써요. 제트플립 써가지고.
아, 이거 지금 제, 지플립으로 찍고 있는데 밖에서는 카메라를 들면 시선 집중이 되는 게 너무 싫어서 그냥 이제 제, 지플립으로 찍습니다. 밖에서. 얘들아, 지루해요? 뭐가 지루해요? 저 자동차도 한번 타보고 가면, 가면 안 될까요? 오늘, 오늘 제, 제, 제 맘대로 하루 살기잖아요. 아이스크림도 사드렸는데.
내가 샀잖아.
아, 맞아, 맞아. <laughs> 자, 이제 뚜아뚜지와 제가 밥을 먹으러, 먹고 가려고 하는데 오늘 진짜 아빠 마음대로 하루 살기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는지 아빠는 알지만 아빠 좋아하는 거 한번 먹어, 먹어도 되지? 바로바로 따라오면 알아.
이거 심상치 않은 거
아유, 뭘 심상치 않아. 들어가보면 알아.
사람이 먹기에 너무.
어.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야, 양평해장.
왜? 뭔데? 양평해장국.
양평해장.
양평해장국 맛있는 거야. 가자. 나만 믿어.
No.
아, <laughs> 야, 뚜아뚜지 봐봐. 야, 양평해장국 진짜 맛있는 거야. 너 진짜 모르는, 너 진짜 모르네. 그냥 봐봐. 응? 양평해장국, 우내탕, <laughs> 내장탕. 어.
나 오늘 좀 굶어도.
<laughs>
좀 굶어도.
야, 아빠는 양평해장국, 너넨?
양평해장국이 뭔데?
어? 양평해장국?
추어탕 그런 거야?
아, 추어탕은 아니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선지 알지? 선지. 어, <laughs> 선지 들어가 있는 그, 그 해장국인데, 응? <laughs>
오늘은 김치만 먹어.
아니야. 불고기도 있어. 뚝불고기.
나 우내탕.
우내탕 뭔지 알아? 뭔지 모르잖아. <laughs> 내장탕이야, 내장탕. 소의 내장탕. 어? 뚝, 불고기, 뚝불고기.
아니 근데 나, 나 양평, 나 양평해장.
양변. <laughs> 어?
양평해장.
저희 내장탕 하나랑요. 그 다음에 버섯 뚝불고기 하나 주세요.
내장 하나 똑바로 하나요?
예, 예. 그 다음에 사이다 두 개 주세요.
네.
제가 봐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뚜아뚜지 그 양평해장국은 조금 못 먹을 것 같아서 제가 봐줬네요. 좋아요? 어, 아빠 해줄게. 아빠 해줄게. 해줄게. 어, 손 다쳐, 손 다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런 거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아니야, 안 따가.
그럼, 이거 딴다고 이거 멋있어 보이는 거 절대 아니야.
한번 더 해주세요.
어, 제가 찍진 않았는데 우리 뚜아뚜지 그래도 아트박스 데리고 가서 봐줬어요. 얼마 나왔지? 육만 원 나왔어, 육만 원.
양평이 뭐 같아, 양평?
양평?
응.
양평.
양평. 응, 뚜아 양평 뭐 같아, 양평? 응? 양평이 뭐 같아? 양평? 양평 해장국이잖아, 이름이.
양평?
응.
여기 동네 이름?
어?
동네 이름.
동네 이름? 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왜 어르신들밖에 없어?
뭐라고?
어르신들밖에 없어.
여기 어르신들밖에 없어? <laughs> 아, 웃겨.
사람은 많은데 어르신들.
<laughs> 어르신들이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렇지. 아빠 거 내장탕 한번 먹어볼 사람.
어르신이만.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 사람. 자, 이거.
싫어. 오징어야?
오징어. <laughs> 아니, 곱창. 곱창 좋아하지 않아?
참
곱창이야. 한번 먹어봐. 자.
아니야.
아, 먹어봐. 먹, 먹어봐. 아, 징그럽게 생겼어?
징그럽게 생겼어.
해장국, 양평 해장국, 내, 내장탕 이거 못 먹나요? 먹을 수 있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왜? 맛있는데 그래. 응? 자, 오늘 이렇게 아빠 왕으로 하루살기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오늘 양평 해장국 먹으면서 끝났죠.
싫었습니다.
<laughs> 왜 싫었어? 응? 재밌었잖아. 어?
재밌었습니다.
응?
제, 제 만 오천 육백 원이 남았어요.
나름 재밌지 않았어? <laughs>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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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요, 줄게요. 아빠는 너무 좋았어. 다음 주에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안 돼요. 다음 주는 엄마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야, 여러분.
그래, 맞아. 다음 주는 엄마야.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열 시가, 열 시가, 열 시가 넘었기 때문에 저의 왕은 끝났습니다.
예!
<laughs> 뭘 얘야.